할렐루야. 2022년 희망찬 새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새해가 더욱더 건강하고 또 범사에 형통한 그러한 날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제일 첫 번째 부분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특이한 것은 태초에 존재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말씀이다. 말씀이 태초부터 계셨다. 도대체 왜 말씀을 이와 같이 강조하면서 말씀이 태초부터 계셨다라고 하느냐? 이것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우주 만물보다도, 그 어떤 것보다도 말씀이 먼저 계셨다. 존재했다. 실상 이 말씀은 바로 누구냐라고 할 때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존재가 언제부터냐라고 할 때 태초부터, 태초 전에 예수님이 존재하고 계셨다. 어떻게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분명 요한복음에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 태어난 그러한 아들이죠. 그 아들 예수가 어떻게, 사람인 예수, 그 예수가 어떻게 태초부터 온 우주 만물보다 먼저 존재하셨다라고 하는가, 이겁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참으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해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분명 태어난 예수, 지금 존재하는 예수, 그 예수가 태초부터 존재했다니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느냐? 이와 같은 그 사실을 깨달으려고 하는 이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이것을 무시해버리지만 믿음을 가지고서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깨달아가는데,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바로 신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시다. 이와 같은 것을 일깨우고 싶으신 심정이 하나님께 있는 거죠. 예수님은 누구신가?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이시다. 고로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누구로 보는 겁니까? 하나님으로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 온 세상 우주 만물이 예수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이겁니다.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도 된 것이 없다. 모든 것이 다 예수로, 말씀으로 지은 것이 되었다. 이와 같은 사실을 깨닫고 믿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질 때 그는 어떠한 복을 받습니까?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이 생명을 누구에게 줍니까? 사람들에게 주는 거죠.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생명을 받아서 누리는 것이 진실로 풍성한 삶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바로 빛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빛 가운데 거할 때 예수님의 생명을 누리고 풍성한 삶을 얻게 되는 거죠. 빛 가운데 거할 때 참으로 아름답고, 빛 가운데 거할 때 풍요롭고, 빛 가운데 거할 때 예수님의 넘치는 은혜와 사랑을 누리는 그와 같은 복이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2022년 새해에 얼마나 많은 관심거리가 있습니까? 개인적인 일, 또 사람과의 친구와의 관계, 학교, 또 직장, 사업장, 결혼, 장래 계획 여러 가지 많은 관심을 가질 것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이 있지만은 과연 내가 무엇을 더 관심을 가져야겠습니까? 믿음의 삶을 살려고 할 때 무엇보다도 태초부터 계신 예수를 내가 2022년도에 깊이 알아가리라. 내 눈에 보이는 이 우주 만물이 예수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고 하니, 이 우주 만물의 모든 근원이 예수라고 하니 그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깊이 알아가겠다. 깊이 깨달아가겠다. 내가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겠다. 그럴 때 내가 참 지혜를 얻고 진리를 깨닫고, 그럴 때 내가 가장 아름답고 올바른 그와 같은 삶을 살 수 있지 않겠느냐. 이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은 예수, 그 예수를 깊이 알아가고자 하는 이와 같은 믿음을 갖게 되면 어떠한 복을 받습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생명이 있고 진리가 있고 길이 있고 답이 있고 예수님 안에 모든 해결의 열쇠가 있고, 그래서 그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때 이 온 우주 만물에 존재하는 것이 예수님 때문이다. 얼마나 큰 능력입니까? 얼마나 큰 진리입니까? 얼마나 큰 기적입니까? 그래서 그 모든 것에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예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갈 때 그는 2020년 한 해가 가장 풍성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뿐더러 이 세상에서도 성공적이고 행복할 뿐만 아니라 영생복락의 은혜를 누리는 이 모든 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있다. 이것입니다. 2022년 희망찬 새해 예수를 깊이 알아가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감을 통해서 가장 성공적이고 가장 행복하고 모든 것에 점점 더 잘 되는 그와 같은 형통한 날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